하고 성경 구절, 사도신경 이런 것들을 다 입히느라고 이제 준비 중이었는데, 지금 이제 소리가 나옵니까? 예. 할렐루야. <laughs> 예배 시작해서 지금까지 소리도 안 나오는데 혼자 떠들고 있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예, 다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상 2장 27절에서부터 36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은혜 나누게 합니다. 한나의 가정과 엘리의 가정이죠. 오늘 이제 엘리의 가정에 대해서 하나님이 진노하시는 그러한 장면입니다. 그래서 한나의 가정과 엘리의 가정이 비교되는, 별로 엘리의 가정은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가정이었습니다. 한나의 브닌나에게 여러 가지로 몰인정을 받고 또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었으니까 굉장히 괴롭죠. 그러니 마음 가운데 분이 얼마나 많이 있었겠습니까? 그런데 그런 분을 갖다가 하나님께 다 기도하면 하나님은 그에게 사무엘이라는 아들을 주셨습니다. 사무엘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 신앙을 해서 하나님 자녀가 되었었습니다. 하나님 쳐서 주님 앞에 자녀 5명을 하나님의 은혜를 통하여 다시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셨습니다. 다복한 가정이 되었죠. 그래서 은혜를 입은 가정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엘리 제사장의 가문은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성경에 보니까 완전히 풍비박산 났었죠. 오늘 어제 우리가 읽은 말씀 중에 25절 하반절에 야훼께서 그들을 죽이기로 뜻하셨다라고 말합니다. 이게 히브리 말로, 히브리 성경으로 직역을 하면 어떤 뜻이냐? 야훼 하나님께서 기꺼이 그들을 죽이시기로 마음먹었다, 그런 뜻이에요. 왜 죽입니까? 너무나 악행을 저지르니까 덕이 되지 않지 않습니까? 그렇게 하나님께서 엘리 제사장의 가정, 홉니와 비느하스를 기뻐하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에 보니까는 27절에 성경에 말씀하시기를 하나님의 사람이 엘리에게 와서 그에게 이르되 야훼의 말씀에 너희 조상의 집에 애굽에서 바로의 집에 속하였을 때 내가 그들에게 나타나지 아니하였느냐. 하나님의 사람이 엘리에게 왔다는 거예요. 엘리가 대제사장이죠. 하나님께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엘리에게 직접 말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또 다른 사람을 세워서 그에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모든 지파 중에서 내가 그를 택하여 내 제사장으로 삼아 그가 내 제단에 올라 분향하며 내 앞에 에봇을 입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이스라엘 자손이 드리는 것이 아니하였느냐. 하나님께서 엘리 제사장에게 찾아와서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조상에게 나타나지 아니하였느냐. 특별히 너에게 임재를 보여주지 않았느냐. 그리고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들 중에서 그를 택해서, 아론이죠. 아론의 지파를 택해서 제사장을 삼아서 분향하며 에봇 입게 했다. 하나님의 제사, 즉 하나님을 만남에 있어 가장 먼저 쓰임받는 그러한 가문이 되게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모든 화제를 내게 주지 아니하였느냐. 하나님께서 제사장들에게 그 기름진 것들을 먹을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29절에 너희는 어찌하여 내가 내 처소에서 명령한 내 제물과 예물을 밟으며 내 아들을 나보다 더 중히 여겨 내 백성 이스라엘 드리는 가장 좋은 것으로 너희를 살찌게 하느냐. 홉니와 비느하스가 하나님의 제물을 함부로 갈취하고 빼앗았던 일을 기억하게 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그것을 홉니와 비느하스가 왜 그랬느냐라고 물어보지 아니하고 어찌하여 내가 내 처소에서 명령한 내 제물과 예물을 밟았느냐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것을 업신히 여겼다는 거예요. 그리고 내 아들들을 나보다 더 중히 여겨 내 백성 이스라엘들은 가장 좋은 것으로 너희를 살찌게 했다. 하나님이 진노하신 심판을 징계하신 이유가 뭡니까? 첫째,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을, 제사를 망치고 제물을 가로챘다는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셨다는 겁니다. 가장 하나님 앞에 악한 일이 뭡니까? 여러분 이 세상에서 제일 악한 일은 뭔지 아십니까? 남의 것을 훔치는 것도 아니에요. 사람을 죽이는 일도 악하지요. 살인죄는 가장 큰 죄지요. 그러나 그것보다 더 큰 죄는 뭡니까? 그것보다 더 큰 죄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죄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죄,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죄, 이게 바로 큰 죄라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죄와 더불어서 이 엘리 제사장의 가문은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을 망치고 제사를 망치고 제물을 가로챘다는 겁니다. 그래서 백성들의 제사를 도와야 되는 제사장이 오히려 하나님의 제물을 강탈했다는 거예요. 기름을 태우기 전에 생고기를 강탈하기도 하고, 쉽게 말하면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를 우습게 여겼습니다. 왜 이런 일이 생겼습니까? 하나님을 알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예배는 드리러 왔었으나 제사는 드리는 제사장, 그러나 하나님 와서 일은 하지만 그걸 일인지 구별 못하고 우습게 여겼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하나님께 제사를 하고 를 가로채서 자신의 배를 불린 이 사람들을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셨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반드시 어떻게 합니까? 징계하시고 심판하시더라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사는 세상도 마찬가지예요. 오늘 야, 홉니와 비느하스가 제사장이래. 홉니와 비느하스만 제사장이 아니라 저희들도 제사장입니다. 우리가 모두 다 하나님께 제사장이에요. 그죠? 저는 택하지 같은 제사장이라 그랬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우리를 제사장으로 불렀다면 하나님과 함께 친밀함을 가장 가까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믿음의 백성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이익과 유익을 위해 살았으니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제사를 멸시하는 자는 반드시 하나님이 심판하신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엘리 제사장의 구체적인 죄를 지시하시면서 29절에 뭐랍니까? 내 아들들을 나보다 더 중히 여겼다라고 말했습니다. 나보다 더 중히 여겼다는 거예요. 엘리는 아브라함과 비교되지 않습니까? 아브라함은 독자 아들 하나밖에 없어요. 그런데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께서 내 아들 독자 이삭을 모리아 산의 번제로 바쳐라 하나님 말씀하셨습니다. 그러자 어떻게 합니까? 그 말씀 그대로 순종합니다. 하나님 말씀 따라서 순종하는 그러한 삶을 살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아들 이삭을 바쳐서 올려드리겠다고 그렇게 결단하지 않습니까? 그러자 하나님 뭐랍니까? 이제야 내가 나를 사랑하고 나를 경외하는 줄을 내가 아노라 하면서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셨지 않습니까? 그러나 엘리는 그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를 더 하나님의 영도 제재를 가하지 않더라는 겁니다. 한나는 어떻습니까? 출산할 수 없었던 여인이 사무엘을 낳았습니다. 얼마나 소중하겠습니까? 그렇잖아요. 하나님께 소원을 드렸습니다. 하나님의 전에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그런 사람으로 하나님께 드리겠다고. 그리고 아이가 1년, 2년, 3년 자라면서 아유, 그때는 그냥 뜨거운 마음에 그랬는데 마음이 좀 변했습니다. 뭐 그럴 수 있겠죠. 그러나 한나는 어떻습니까? 한나는 변개하지 않았습니다. 정말 눈 아프지 않을 그 아들 사무엘을 하나님의 전에 드렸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일을 하게 됩니다. 저때 아이를 중에 집에 성집으로 돌아올 수 있습니까? 너무너무 어렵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합니다. 하나님을 아들보다 더 귀하게 여겼습니다. 그래서 한나가 이 2장에 보면 하나님을 하나님 앞에 드리고 성전에 제사장에게 맡기고 집으로 나오면서 하나님 앞에 얼마나 찬양합니까? 구약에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송가가 미리암과 더불어 너무나 아름답게 2장에 나오지 않습니까? 이름을 송축합니다. 아까워서 그런 것이 아닙니다. 감사해서 생명의 주권이 하나님께 있어서 하나님을 감사하고 하나님을 송축하고 하나님을 찬양 드리면서도 축복받는 놀라운 은혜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자녀를 주셨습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예물을 멸시하고 하나님보다 더 자녀를 사랑한 엘리의 제사장의 집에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시고 그 집을 하나님께서 멸하시게 됐었습니다. 그러면서 30절에 그 이름으로 이스라엘 하나님 나 야훼가 말하노라. 내가 전에 내 집과 내 조상의 집에 내 앞에 영원히 행하리라 하였으나 이제 나 야훼가 말하노니 결단코 그렇게 하지 아니하리라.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는 내가 경외하리라. 오늘 성경 말씀의 핵심 하나 찾으라면 이 말씀입니다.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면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엘리 제사장의 집에 저주를 내립니다. 32절에 이스라엘에게 모든 복을 내리는 중에 너는 너희 처소에 환난을 볼 것이요 네 집에 영원토록 노인이 없을 것이며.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좋아하고 기뻐할 만한 축복의 일이 있어도 너는 네 처소에 환난이 있다 했습니다. 그리고 네 집에 영원토록 노인이 없어요. 노인이 없을 것이며. 33절에 내 제단에서 내가 끊어버리지 아니할 네 사람이 내 눈을 쇠잔하게 하고 내 마음을 슬프게 할 것이요 네 집에 출산되는 모든 자가 젊어서 죽으리라. 하나님께서 진노하셔서 집에 엘리 대제사장 가문에서 출생하는 자들은요 젊어서 죽겠다는 거예요. 34절에 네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하나에 죽으리니 그 당할 그 일이 네 표징이 되리라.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한날에 죽는다는 거예요. 실로 성경에 보면 이제 사무엘상 4장에 가면 이 홉니와 비느하스가 이스라엘과 블레셋 전투를 벌였는데 전투에 크게 패하자 홉니와 비느하스가 실로에 있는 법궤를 가지고 전투에 나갑니다. 하나님의 선물인 법궤를 들고 나가면 하나님께서 전시겠다라는 그런 생각이죠. 그래서 나갔다가 어떻게 합니까? 법궤도 뺏기고 홉니와 비느하스가 한날에 같이 죽습니다. 우매하죠. 우매.
제사를 멸시 하나님을 무시하면서 법궤를 들고 가면 이길 것이라고 생각했으니 얼마나 우매합니까? 그리고 그 일로 인하여서 그 이야기 들었던 엘리 제사장도 죽지 않습니까? 35절에 내가 나를 위하여 충장을 일으키니 그 사람은 행할 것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견고한 집을 세우리니 그가 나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앞에서 영구히 행하리라. 바로 엘리 제사장을 대신해서 사무엘을 지칭하기도 하고요. 더 큰 의미로는 아론의 제사장 직분을 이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영구히 행하실 것이라는 예표를 말씀해 주기도 하는 말입니다. 36절 마지막, 그리고 내 집에서 남은 사람이 각기 와서 은 한 조각과 떡 한 덩이를 위하여 그에게 엎드려 이르되 청하노니 내게 제사장의 직분 하나를 맡겨 내게 떡 조각을 먹게 하시다 하니라. 이 말씀은 어떤 말씀이냐면 그 남아있는 사람들, 엘리 제사장의 가문에 남아있는 젊은 사람들에게 찾아와서 내게 은 한 조각과 떡 한 덩이를 위하여 그에게 엎드려 구합니다. 나에게 제사장의 직분 하나를 맡겨주세요. 왜요? 내게 떡 조각을 먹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섬기는 제사장의 직분이 거룩하오니 나에게 그 일을 맡겨주세요가 아니라 떡 한 조각 먹기 위해서 직분을 나에게 주옵소서. 하나님 예배 드리는 데는 관계없습니다. 먹고 사는데 그 일이 필요하니 나에게 돈 벌 수 있는 직업을 달라는 것이죠. 얼마나 비참합니까? 제사장이. 정말 안타까운 일입니다. 그로 인하여서 하나님께서는 엘리장의 가문이 멸문되고 그리고 이제는 사무엘이 하나님 앞에 등장하는 그러한 때가 됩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무엘은 어렸을 사람 앞에 은총과 귀중히 여김을 받았다고 했습니다. 은총과 귀중히 여김을 받는 방법이 하나님이 높여주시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내가 아무리 높이려고 해도 뭐 엘리처럼 대제사장의 자리에, 홉니와 비느하스처럼 제사장의 자리에 올라갈 수 있겠죠. 그러나 하나님이 그들에게 함께하지 않으시니까 그들이 모든 이스라엘 백성에게 손가락질 받는 홉니와 비느하스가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싫어하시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가 사무엘처럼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고 하나님을 경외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책임져 주시는 거예요. 오늘 30절에 말씀하신 것처럼 30절 하반절, 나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 하나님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는 믿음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하나님의 백성 권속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고, 이 하루도 우리가 처한 위치에서 최선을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의 백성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장 깊이 가장 가까이 묵상했던 엘리의 가정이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하나님을 경멸하자 하나님께서 그들을 버리시고 사무엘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세우시는 그 모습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주님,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하루도 주님이 기뻐하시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함께